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입니다. 네, 오늘은 벤츠 디퍼런셜 오일, 일명 데후 오일이죠. 네, 요거 오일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. AMG 모델이나 4MATIC 그런 특수 차량들은 빼고요. 일반 벤츠 승용차에 해당하는 기준입니다. 승인받은 오일은 총 4개가 나왔네요. 네, 이거 이외의 오일은 규격에 맞는 오일이 아닙니다. 네, 대후 기어에 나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일은 MB235.7 FE 하이포이드 게트리베 OL A0019898303. Getriebe? 이거 뭐지? 네, 그 독일어 찾아보니까 Getriebe는 기어란 뜻이고요. OL은 오일이란 뜻이네요. 그러니까 그냥 기어 오일이란 뜻이네요. 네. 네, 그 다음에 MB235.7, 235.74 FE 하이포이드 게트리베 OL A0009893303이 있고요. 비슷한 것 같은데, 네. 그 다음에 훅스 타이탄 신토포이드 FE75W85 있고요. 그 다음에 모빌연고 모빌루브 FE75W85 있네요. 네. 네, 그 다음에 모빌루브 FE 플러스 NG 75W85 있습니다. 네, 결국은 기본 가이드는 75W85라는 거네요. 네, 오일은 4개가 있고, 네. 그리고 요거 사설 정비소에 가시면 싼 데는 8, 9만원, 비싼 데는 15만원까지 하는 걸로 네이버 카페 같은 데 가격이 나와 있네요. 네. 그리고 요거 사설업체 어떻게 하나 궁금해서 한번 조회해 봤는데요. 한 10군데 정도 조회해 봤는데 참 아쉽게도 이게 10군데 중에서 벤츠 표준 오일 규격을 제대로 알고 교환하거나 MB237.5 승인받은 오일을 확인하고 넣어주는 공업사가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. 네. 하여간 차주님들은 요거 좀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. 네, 요거 데후오일 어떻게 잘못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요. 네, 여기 물성이 특징이 안 맞아가지고 하우징이나 가스킷에 부식이 생기고 오래되면요, 데후오일이 질질 새고 누유가 생기고 그러고요.
녹거나 마모되면서 고장나고 뭐 그럽니다. 나중에는 큰 돈 들어간다고 하네요. 네, MB메딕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하여간 여러분들도 대우오일 교체하실 때 참고하시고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10만이 넘은 차량들은 꼭 교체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야지 대우가 쌩쌩하게 오래 갑니다. 네, 다음에 데후오일 교환 영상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네, 오늘 말씀드렸던 그 내용은요, 설명에 데후오일 벤츠 부품 번호나 플러그, 볼트 부품 번호, 승인받은 오일 종류를 다 설명에 붙여놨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벤돌이TV였습니다.